이 시간도 아버지 앞에 불러주셨사오니 저희들의 허물 떼고 죄를 떼고 용서하고 사하여 주시고 주의 보혈로 씻어서 흰 눈보다 희게 하시며 말씀과 능력과 권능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깨어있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살아 숨쉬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보시기에 좋았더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에웨스켈라로라베스이스이서 오늘도 의심염려한 거 용서해달라 그러라. 의심염려한 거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어나로의 캐로베이스이서 때때로 시험에 들었던 거 용서해달라 그러라. 때때로 시험에 들었던 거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라나 레레 니케로베이스이서 불의한 모든 것들을 다 제하고 거둬달라 그러라. 불의한 모든 것들을 다 거두고 제하여 주시옵소서. 베시안세와를 라이로라 캐로베이스이서 모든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되게 해달라 그러라. 모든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요하나 로스코스케로베이스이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 감사옵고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말씀 시편 이 편 오 절이라 하십니다. 그때에 분을 발하여 진노하사 저희에게 놀래 이르시기를. 아멘. 네, 손 들고 한번 감사하시고 각자 받아주시고 이 말씀을 오늘 나에게 왜 하십니까? 물어라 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내릴 때 축복해달라고 그러세요. 축복해 주세요.
네, 먼저 말씀을 들으라고 하시네요.
어, <clears throat> 그 감사합니다. 어, 이 말씀 왜 하시는지 여쭤보니까 오늘 어, 너가 염려하고 걱정한 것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하신다고 하시고 이제 약간 이제 염려가 <laughs> 되는 게 어, 이제 여러 가지 이런 상황들 쭉 이렇게 이제 기도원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 하시는 것들 이렇게 보면서 어, 제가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아이를 낳게 <laughs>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앞으로도 마찬가지고 계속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뭐 너가 이제 뭐 임신을 했다라고 해서 뭐 봐주시는 것도 아니고 <laughs> 아이를 출산했다 봐주시는 것도 아니고 계속 믿음이 성장하기를 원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약간 이제 그 염려가 된 거예요. 이게 믿음에서 <laughs> 이탈되거나 이게 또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또 어찌 되나라는 좀 염려가 좀 순간순간 들어와가지고 그랬는데 그 이 시간 지금 너가 나한테 물어봐라. 제가 그렇게 믿음에서 떨어지지 아니하고 더 견고하게 세워져 갈 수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를 물어보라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염려하고 걱정할 게 아니라 그런 상황에서도 물어보고 기도와 간구를 해야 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아, 말씀하시기를 계속적으로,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너를 부른 이유가 뭐겠느냐, 다시 회복해서 계속 이렇게 마음 중심을 드리는 게 제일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 중심 드리는 것을 계속 깨어서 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하고, 계속 감사를 하면서 하게 되면, 그리고 또 계속 묻, 묻는 것을 하고, 그다음에 그 물었을 때에 응답하시는 거에 계속 순종하면서 믿고 의지하고 따라가는 것을 하게 되면 떨어지지 아니하고 <laughs> 어, 계속 나를 믿고 의지하고 따라올 수 있다. 이제 이렇게 하셔서 그걸 기도하고 간구를 하도록 해라라고 하셨습니다.
예, 저는 어, 하나님께서 이 원수들이 계속해서 영혼들을 노력하고 어, 삼키려고 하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분을 발하고 진노를 하셨다 이렇게 하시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누구든지 예수 이름으로 자기의 죄를 하는 용, 저기 사함, 어, 고백하면 어, 용서함을 받는다. 지금이 용서함을 받을 때다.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하나님께 여쭈었고 그때의 이 말씀은 하나님의 약속을 어기고 네가 말씀에 따라 순종하지 않을 때 그걸 말씀하시고 분을 그때 분을 발하며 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네가 그것을 체험하지 아니하였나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하실 때 가라사대 말씀을 잘 들으라 이렇게 하십니다.
어, 하나님께 여쭙고 진노하사 이 말씀을 주시고 제가 진노받지 않으려면 지금 어떻게 해야 됩니까? 했더니 어, 한 사람 한 사람 말씀 듣고 그 말씀 가운데 네가 회개할 것 해당되면 회개하고 또 그 사람을 위해서 중보해라 하셔서 하고 있어요.
어, 저는 예수님께 물었고요. 그때 말씀 주시고 그때라는 것은 네가 하나님을 떠나서 원수의 종노릇 하게 될 때 말씀과 같이 된다는 것이다. 항상 깨어있으라 하십니다.
어, <clears throat> 어, 저에게도 그때그때 그 회개할 것이 딱 기억난다든지 그때그때 뭔가 잘못한 게 다 깨달아질 때 그때 회개치, 그 순간을 놓치 회개치 않으면 죄가 점점 쌓여서 진노가 된다. 그렇기 때문에 깨어 있어서 언제든지 그때그때 회개하려고 힘써야 있어라.
어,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고 죄의 자리에 서지 않도록 미리 말씀하시는 것에 감사하시고 죄의 자리에 서지 않도록 힘쓰라고 하십니다.
네,
예, 저에게는 하나님께 물으라 하시고 그때 분을 발하사 진노하사 저희를 놀래어 이르시기라는 원수에 대해서 말하는 건데 어, 어제 오후부터 또 이렇게 몸이 아픈데 누가 오는 사람 있나 하고 기도, 기도했는데 오늘 아침에 원장님 전화 받고 아 이게 그 목사님 부부가 오시는구나 해서 어, 막 기도하고 또 제 집사님이 막 아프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기도하고 하니까 괜찮아지는데 사람은 또 아직 계속 기도하는데 안 오더라. 몸은 좋아졌는데. 그래서 오든 안 오든 어, 시키는 대로 기도해가지고 이렇게 그에게 붙어있는 것들을 지금 제가 좋아지는 걸 보니까 많이 걷어줬다. 오기 전에 걷어줘야지 와서 은혜도 받고 믿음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원수에 대해서 네가 기도시키는 걸 하면 된다 하십니다.
저는 예수님께 여쭙고 네가 분을 발할 때 들어간 것들을 빼내달라고 하라고 하셨습니다.
저에게는 오늘 네가 일을 할 때 감사함으로 하지 못했던 거 회개하라 하셔서 생각했습니다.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내가 진노를 받지 않으려면 지금 있는 죄를, 심령의 죄를 빨리 뽑아내고 빨리 끝을 내고 영적으로 바로 서야 한다 하시고 하나님 앞에 묻고 철저히 회개하라.
저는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라 하는데 염려하는 거 이것 좀 버리라 했는데 다 그렇게 염려가 되고 걷어내면 버려야 되겠어요.
예, 염려했으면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걱정했어도 걱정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로 다 바꾸시고. 예.
오늘 분낸 걸 회개하라 하셨습니다.
하나님께 여쭙고 항상 깨어있어 회개하고 전도하게 힘써라.
어, 여호와 하나님께 여쭈라셨고요. 어, 제가 이렇게 어, 그러니까 이제 방에 오시잖아요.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배추가 있으면 배추 이거 맛있어요, 드세요. <laughs> 이러고 드리잖아요. 그리고 뭐 다른 거 떡 있으면 이렇게 했는데 그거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걸 이제 하나님께 여쭙지 아니하고 그냥 내가 괜-, 어, 맛있다 이래가지고 주인에게 묻지 아니하고 내가 주인같이 그냥 행하는 것이 있다. 그것이 사소한 것 같지만 그것으로 죄가 들어온다고 하시고 그것을 회개하고 그런 것을 철저히 회개하셨어요.
저 여호와 하나님께 여쭤봤고요. 오면서 생각난 게 뭐였었냐면 제가 분노하면서 영길이를 혼내고 때리고 한 게 그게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께 여쭤봤어요. 음. 제가 영길이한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제가 부족한 엄마고 부족한 아내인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하나님 하시는 말씀이 어, 화내서 정신 잃지 말고 물어보고 무조건 큰 소리 치고 애를 내로 때리려고 하지 말고 물어보고 하라 할 때 하고 하지 말라 할 때 하지 말라고 그 말씀 생각나게 하시고 분낸 거 회개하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수님께 물으라는 그때그때마다 지은 죄를 회개하고 영적으로 바로 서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고 중보해라 하십니다.
어, 감사합니다. 저에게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어, 기도원과 교회 성도들에게 내가 분을 내었다 하시고 어, 마음을 드리지 않았기 때문이다 말씀하시고 심령을 드리는 자에게 복을 줄 것이고 드리지 않는 자에게 진노를 줄 것이다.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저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열심히 일을 하시면서 그 이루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항상 그대로 따르라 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요. 어, 오늘 말씀을 빨리 마치겠습니다. 네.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새 생명을 주시고 영생을 주시고 축복하시기 원합니다. 잘못된 것 깨닫고 회개하게 하시고 회개할 때 더 큰 은혜, 더 큰 사랑, 더 큰 축복을 주시며 받은 바 은혜 감사해서 심령으로 하나님께 감사도 하고 영광도 돌리며 박수도 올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 다른 것은 이것이라. 너희가 원장이 있을 때와 없을 때를 구분해서 있을 때는 어떠했으며 없을 때는 어떠했으며 또한 있을 때는 어떤 생각이 있었으며 없을 때 어떤 생각이 있었으며 너희가 행한 것과 생각한 것을 두 가지를 자신들에게 따져보라. 그리하면 너희가 어떤 마음과 어떤 생각이 있는지를 알 수가 있을 것이고 그것을 알면은 잘못되었음을 회개하고 잘한 것은 하나님께 더 감사할 수가 있으니 또한 너희가 분별하지 못할 때는 이런 것도 있었고 저런 것도 있었는데 어느 것이 잘못됐냐고 물어보기도 하라. 라운의 페로레스에 있어 여기까지라. 모든 걸 하나님께 맡겨오고 감사하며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